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께서 집값 이야기를 듣고 계실 것입니다. 오르면 좋고 내리면 불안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영상은 가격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가격보다 훨씬 오래 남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아파트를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살고 계신 집의 의미도 다시 생각하게 되실지 모릅니다. 며칠 전 한 중년 남성분의 사연을 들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묵묵히 일해 어렵게 마련한 아파트에 들어간 지 몇 해가 지났다고 하셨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잘 샀다고 축하를 했고 시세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얼굴에는 웃음이 없었습니다. 이유를 묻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은 좋은데 집에 돌아오면 마음이 더 무겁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오래 귓가에 남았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아파트를 숫자로 배워왔습니다. 평수, 위치, 시세, 학군, 교통. 이런 조건들이 삶의 전부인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집은 자산이기 전에 하루의 끝을 받아주는 공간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깨달음이 오늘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어느 날 그분은 엘리베이터에서 이웃을 마주쳤다고 합니다. 눈을 마주쳐도 인사를 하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복도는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 속에는 냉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서로의 얼굴을 아는 사람도 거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그분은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사람이 사는 느낌이 없다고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같은 아파트, 같은 구조, 같은 가격대인데 왜 어떤 곳은 편안하고 어떤 곳은 숨이 막히는 걸까요? 그 답은 입주민 구성에 있습니다. 누가 사느냐가 어떻게 지어졌느냐보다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를 잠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여성분은 남편과 함께 오래된 아파트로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새 아파트는 아니었고 외관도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마당 같은 공터에서 어르신들이 인사를 나누고 아이들이 뛰어놀았습니다. 반찬을 나누는 집이 있었고 아플 때 서로 병원을 물어보는 관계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그분은 그곳에서 처음으로 이웃이라는 단어의 온기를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이 지점에서 감정의 흐름은 분명해집니다. 집값은 오르내리지만 사람의 온도는 매일 체감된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삶에서는 이 차이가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하루의 대부분을 집 근처에서 보내게 되고 작은 소음 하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갈등이 시작됩니다. 요즘 아파트들은 점점 닫혀가고 있습니다. 얼굴을 모르는 이웃이 늘어나고 서로 조심스러워 인사조차 부담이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프라이버시는 지켜졌지만 외로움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어느 아파트 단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그곳은 특별한 시설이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입주민 중 다수가 비슷한 삶의 속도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은퇴를 앞두었거나 이미 은퇴한 분들이 많았고 서로의 생활 패턴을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밤에는 조용했고 낮에는 햇볕 아래서 산책하는 모습이 자연스러웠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큰 자산은 시세가 아니라 안정감이었습니다. 반대로 높은 가격에 들어간 다른 단지의 사례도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대, 다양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섞여 있었고 갈등은 잦았습니다. 주차 문제, 소음 문제, 관리비 문제로 마음이 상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집값은 올랐지만 얼굴에는 피로가 쌓여갔습니다. 이 대비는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이제 선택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앞으로의 삶에서 무엇이 더 중요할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더 비싼 집인지 아니면 더 편안한 하루인지 말입니다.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입주민 구성을 본다는 것은 사람을 본다는 뜻입니다. 연령대, 직업군, 생활 리듬, 가치관이 어느 정도 비슷한지 살펴보는 일입니다. 이는 투자자가 아닌 생활자로서의 시선입니다. 이 시선을 갖는 순간 아파트는 숫자가 아닌 이야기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어르신의 말을 전해드립니다. 집값은 신문에 나오지만 이웃은 내 마음에 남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한마디에는 긴 세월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격 중심의 시대를 지나 사람 중심의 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고른다는 것은 남은 시간을 어떤 사람들과 나눌지 선택하는 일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지금 살고 계신 공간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선택을 조금은 다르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 채널에서는 이런 삶의 본질적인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